어, 회장염이 나타나게 되면 치료해야죠. 회장염은 간단합니다. 세균입니다. 항생제라는 유용한 약제가 있기 때문에 적절한 항생제를 사용하셔서 치료를 하면 되고요. 다행히도 감수성 높은 항생제들이 많습니다. 타이로신, 티아물린 등이 있고요. 또 엔로플록사신, 클로로테트라사이클린도 효능 있는 약제로 선정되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교과서에서도 보시면 투약 기간을 상당히 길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십사 일 동안. 감염 시점 전후로 해서 최소 약품 투약 기간이 삼 주 정도가 되어야지만 실제적으로 임상 증상을 컨트롤할 수 있는 걸로 판단되어집니다. 또 급성 발생 시에는 음수, 사료, 주사 접종을 병행해서 치료를 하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이렇게 치료 방법들이 교과서에 나와 있고요. 어, 미네소타 수의과대학의 주한수 박사님이 회장염에 관련된 자문을 해주셨는데, 회장염이 발생되는 농장에 이렇게 투약을 하면 컨트롤하기가 쉽다, 컨트롤이 된다라고 합니다. 어, pulse medication이라고 해서 간헐적 투약이라고 뭐 설명드릴 수 있겠는데요. 후보돈이 입식 또는 자돈이 전출 입식된 이후에 이동된 이후에 이, 삼 주 동안 항생제를 먹이고 이, 삼 주 동안 항생제를 중지시키고 또 그 중지가 끝난 다음 이후에 또 이, 삼 주간 투약하는 방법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회장염뿐만 아니라 호흡기 질병이 동시에 있는 농장일 경우엔 오레오마이신 또는 린코마이신을 사용을 하고, 호흡기 질병은 거의 없지만 회장염이 문제가 되는 농장에서는 타이란 단일제제를 투약을 권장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투약이 끝난 뒤후에 중지하는 기간 동안에 임상 증상이 발현되는지 발현되지 않는지 확인하고 관찰한 다음에 추가적으로 삼 주 동안에 린코마이신이나 타이로신 등을 추가적으로 투약하는 프로그램을 가져가면 회장염을 충분히 컨트롤할 수 있다라고 합니다.